이렇게 만들면 돼요. 약밥 맛있게 잘 되었습니다. 찹쌀은 200ml 컵으로 3컵이에요. 깨끗이 씻어서 1시간 정도 불려 놓을게요. 이렇게 해서 1시간 불려 놓을게요. 이거는 생밤을 껍질 벗겨서 냉동 보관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한 컵 정도를 한번 씻어서 큰 거는 좀 반으로 잘라주고, 대추는 제가 불려서 미리 이렇게 씨를 빼고 잘라놨어요. 한 컵 정도. 그러니까 밤 한 컵, 대추 한 컵. 그리고 이거는 호박씨인데 나중에 고명으로 올릴 거예요. 10개 정도는 불려서 또 고명으로 쓸 거예요. 찹쌀은 1시간 불려서 씻어서 건져 놨어요. 이제 밥을 지어 볼게요. 일반 압력솥이에요. 다 넣어줘요. 밤 넣고 한 컵이에요. 대추 한 컵, 진간장 3큰술, 시나몬 계피가루예요. 반 큰술, 흑설탕 1큰술, 참기름 2큰술. 잘 섞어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물을 부어줍니다. 물이 2컵 반이에요. 센 불에서 살짝만 졸여줄게요. 불려놓은 대추를 씨를 발라줘요. 뱅글뱅글 돌려가면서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가장자리부터 김 말듯이 꼭꼭 눌러가면서 이렇게 돌려줘요. 그래서 꼭꼭 눌러서 그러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해서 자르면 장미 모양이 돼요. 이렇게 모양을 내면 돼요. 꼭꼭 눌러서 모양을 잡아주고 잘라줍니다. 추가 흔들리면 중불 이하로 불을 줄여서 7분 둘게요. 이제 7분이 됐습니다. 이제 불을 끄고 김이 다 빠질 동안 한 10분 동안 뜸들이겠습니다. 이건 곶감이에요. 곶감 두 개를 제가 얼려놨던 건데 잘게 잘게 잘라서 이렇게 해서 좀 잘게. 약밥을 담을 밭에다가 참기름을 조금 발라줄게요.
이렇게 하면 밥이 들러붙지 않고 쏙 잘 빠져요. 지금 불을 끄고 뜸들인 지가 15분 됐어요. 자, 열어볼게요. 와, 잘 됐다. 이렇게 됐어요. 밑에는 살짝 누룽지가 생겼어요. 밥이 생쌀이 없이 잘 익었어요. 잘못하면 가운데 막 생쌀이 있고 안 익을 수가 있어요. 밥을 잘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볼에다가 이렇게 밥을 다 퍼줘요. 이렇게. 여기다가 참기름을 한 큰술 더 넣어줘요. 이렇게 섞었으면 밭에다가 밥을 담아줘요. 이렇게 쓰면 꼭꼭 눌러줘요. 꼭꼭 눌러서 모양을 잡아줘요. 여기다가 꽃감을 이렇게 하나씩 눌러줘요. 3개씩.
그리고 대추를 옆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모양을 잡아줘요. 판에다가 밑에다가 한 줄 쫙 깔고 그렇게 하면 또 더 보기 좋아요. 호박씨도 이렇게 모양으로 이렇게 붙여줘요. 자근자근 눌러서 예쁘게 이렇게 만들면 돼요. 약밥 맛있게 잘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랩을 씌우거나 뚜껑을 덮어서 차가운 곳에 두면 마르지 않고 잘 굳겠지요. 잘 굳은 다음에는 이렇게 예쁘게 잘라서 랩이나 비닐에 씌워서 냉동 보관해서 드실 만큼 드시면 좋아요. 전자레인지에다가 데워 드시면 아주 금방 한 것 같이 맛있어요. 오늘 일반 압력밥솥에 약밥 맛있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맛있어 보이죠? 밥솥에 밑에 약간 누른 밥은 이렇게 따로 담아서 이렇게 위에다가 곶감하고 대추하고 호박씨 이렇게 듬뿍 넣고 꼭꼭 눌러서 이렇게 드셔봐요. 더 맛있어요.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